40대부터 다시 시작하는 삶. 30이 지나면 안정돼야 한다고 했다. 40이 넘으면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고 했다. 하지만 나는 아직 진짜 나를 시작해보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인생, 다시 시작할 시간입니다. 대부분의 40대는 어느새 중간 관리자가 되어 있고 가정에서는 부모이자 가장, 사회에서는 책임져야 할 존재입니다. 평균 퇴직 연령 49.3세. 직장 만족도 조사 40대 중 67% 변화를 원한다. 일은 계속 해왔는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와서 뭘 바꿔요. 너무 늦었죠. 하지만 모든 변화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지금이 괜찮은가? 라는 질문 하나에서 변화는 보통 위기의 얼굴을 하고 찾아옵니다. 몸이 아프거나 일이 끊기거나 관계가 흔들릴 때 그건 끝이 아니라 삶이 당신에게 묻는 신호입니다. 처음엔 겁났어요. 근데 회사가 전부인 줄 알았던 제가 이제는 제 이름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20년 직장생활 소규모 공방 창업. SNS 팔로워 3만 명. 처음 1년은 수익보다도 나를 다시 믿는 연습이었어요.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은 처음엔 작게 움직입니다. 하루 30분 책을 읽고 퇴근 후 강의를 듣고 조용히 블로그에 글을 씁니다. 어릴 땐 방송국 PD가 꿈이었거든요. 결혼, 회사, 애 키우느라 다 묻어뒀죠. 근데 영상 편집 배우면서 다시 꺼냈어요. 지금은 구독자 1만 명이에요. 평범한 회사원 크리에이터, 재취업 전직 마케팅, 상담사, 바리스타 등. 당신은 무엇을 잊고 있었나요? 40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기준을 따를 필요가 없는 나이입니다. 부모도 사회도 이제는 내려놓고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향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40대 이후엔 외적 성공보다 내적 만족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자신에게 솔직한 선택이 삶을 바꿔요. 내 삶을 바꾸는 네 가지 선택. 1. 하루 30분 4시간 확보. 2. 하나의 기술 배우기 자격증, 언어, 편집 등. 3. 돈보다 방향을 중심에 두기. 4. 비교보다 연결, 커뮤니티 만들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이미 첫 발을 뗀 겁니다. 생각은 행동이 되고 행동은 인생을 바꿉니다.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근데 나는 내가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보고 싶었어요. 내가 나를 믿는 순간 삶은 다시 시작됩니다. 다시 시작해도 됩니다. 아니, 지금이 딱 좋은 시간입니다. 이제는 묻지 마세요. 너무 늦지 않았을까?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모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